안녕하세요. 빌라스케치 박태훈 팀장입니다. 오늘은 신축빌라 중에서 복층빌라 보여드릴 건데요. 복층 구조가 정말 괜찮게 잘 나왔습니다. 제가 볼 땐 복층 구조는 광주에서 거의 제일 잘 나오지 않았나 싶은 구조예요. 광주시 초월읍에 위치해 있는 복층 빌라인데요. 복층 층고가 높기도 하지만 전체적으로 상당히 고르게 되어 있고요. 위에도 거실과 방이 두 개 더 있어서 방이 총 다섯 개예요. 또 복층에 화장실과 미니 주방도 있고 테라스도 꽤 괜찮게 마련되어 있어서 가족 구성원 많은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는 집입니다. 이마트, 종합병원, 재래시장 등이 자차 오, 육 분 정도 걸리고요. 전철역, 경기 광주역이 자차 십 분 거리라서 판교역이나 강남역 등으로 환승 이용도 가능합니다. 자세한 분양 정보는 더보기 설명란에 올려놓도록 할게요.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위에 연락처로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 그럼 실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엘리베이터를 타고 사 층으로 올라왔고요. 이 복층 세대인데요. 이 건물 한 층에 우리 집만 있는 이 단독 라인입니다. 네, 현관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옆집이 없는 단독 라인이라 현관에서 사생활 보호 잘 될 것 같고요. 네, 현관 전실은 꽤 넓은 편이에요. 우측으로는 아주 커다란 거울이 달려 있고요. 좌측에 신발장이 있습니다. 세 칸 있고요. 일괄 소등 버튼은 우측 벽으로 있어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인데요. 아주 널찍하게 돼 있고 유리는 불투명 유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먼저 실내 구조를 말씀드리면요. 아파트형 복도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입구 들어와서 복도 좌측으로 중간방, 그리고 안방, 공용욕실이 있어요. 그리고 복도 우측으로는 좌측에 세 번째 방, 그리고 우측에 복층 올라가는 계단실, 그리고 안쪽에 거실과 주방, 다용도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먼저 아래층을 살펴보고 복층을 보러 갈 건데요. 방들을 먼저 살펴볼게요. 이 복도 끝에 있는 안방입니다. 여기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안방은 사이즈가 그렇게 넓진 않아요. 하지만 드레스룸이 따로 있고요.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고요. 간접등과 매립등이 달려 있습니다. 메인등은 없어요. 방이 크지는 않지만 드레스룸이 따로 있어서 침대만 놓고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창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한 대 달려 있어요. 창 쪽에서 보는 안방 모습이고요. 안방 끝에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 살펴보도록 할게요.
안방 욕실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좀 작게 나온 편이고요. 양변기는 비데 설치되어 있고 세면대, 수납장은 거울형으로 되어 있어요. 샤워 공간은 따로 있지는 않고 샤워기만 연결되어 있고요. 또 그 위쪽에는 환기창도 있습니다. 이렇게 화장실을 나와서 다시 입구 쪽으로 이렇게 가면 드레스룸이 나옵니다. 지금 여기 설치가 되어 있지는 않은데요. 이 자리가 딱 화장대 놓는 자리고요. 여기가 드레스룸입니다. 이렇게 문도 달려 있고요. 드레스룸 기역자로 시스템장 설치되어 있는데요. 시스템장이 많이 설치되어 있지는 않아요. 이쪽 벽으로 훨씬 더 많은 시스템장을 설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환기창도 있고요. 네, 안방을 나오면 바로 옆에 공용욕실이 있습니다. 공용욕실은 베이지 톤의 타일을 사용했어요. 안방 욕실과 마찬가지로 비데, 그리고 세면대, 수납장은 거울형이고요. 안쪽에는 샤워 파티션과 레인 샤워기 달려 있고요. 공용욕실에는 따로 환기창은 없습니다. 욕실을 나오면 입구에서 약간 좌측 정면으로 이 두 번째 방이 나옵니다. 이 방이 중간 방이고요. 화이트 톤의 실크 벽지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 방에도 삼성 무풍 에어컨 달려 있고요. 두 번째 방까지 보셨고요. 입구 들어와서 우측에 세 번째 방이 있습니다. 여기가 작은 방이고요. 모든 방에 에어컨 다 따로 달려 있어요. 이제 세 번째 방까지 보셨고요. 복도 우측 끝으로 거실과 주방이 나옵니다. 이 거실을 먼저 살펴보고 그리고 주방 볼게요. 전체적인 거실 모습입니다. 조명은 메인등 없고요. 우물형 천장에 간접등 그리고 매립등이 주방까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헤링본 타입의 강마루고요. 거실에는 창이 두 개나 있는데요. 이 한쪽으로 메인 통창이 있고요. 이 옆으로도 창이 있습니다. 이쪽은 통창은 아니고 환기창, 그리고 아래쪽으로 채광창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 벽면은 그 wainscoting 처리되어 있습니다.
이 메인창 방향이 남서향이고요. 반대쪽에 아트월이에요. 아트월 쪽에 인테리어 시계도 돼 있고 월 패드와 각종 스위치, 그리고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과 일체형이기도 하고 양쪽으로 창이 있어서 개방감이 아주 좋은 거실이에요. 이제 다음에 주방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주방은 복도에서 우측으로 있고요. 주방도 널찍한 사이즈로 되어 있어요. 창 반대편으로는 냉장고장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는 디귿자 구조를 띠고 있고요. 여기 식탁 등 보이시죠? 이 아래쪽에 식탁 두시면 육 인용 이상도 충분히 들어갑니다. 주방에도 이렇게 옆으로 큰 창이 있어서 훨씬 더 시원한 모습이고요. 상부장은 일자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부장은 이렇게 디귿자로 되어 있습니다. 창이 상당히 넓게 나 있어요. 대면형으로 아일랜드형 후드 설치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지금 설치가 되어 있지는 않은데요. 여기 인덕션이 들어옵니다. 하부장 쪽에 식기세척기도 기본 옵션으로 들어오고요. 주방 환기창이 이쪽에도 있어요. 그리고 수전도 고급스럽고 사각 싱크볼입니다. 우측에 키 큰 창이 있는데요. 이 밥솥 자리고요. 그 위에 삼성 광파 오븐도 기본 옵션입니다. 다용도실은 좌측으로 있어요. 여다지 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렇게 넓은 사이즈는 아니어서 세탁기와 건조기 정도 두고 사용하셔야 될 것 같아요. 환기창도 크진 않고요. 대성 가스보일러예요. 음, 다용도실까지 살펴봤고요. 이렇게 해서 아래층은 다 봤습니다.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복층 올라가는 계단은 아까 복도에 있습니다. 이 문이 복층 계단실 문이고요. 불투명 유리로 되어 있어요. 복층이 아닌 일반 기준층에는 이 공간이 팬트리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공간 활용을 잘해서 이곳을 복층 계단실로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방이나 거실 등이 전혀 죽지 않았습니다. 이 스위치도 보이고요. 올라가 볼게요. 복층을 올라오면 우측 공간과 좌측 공간으로 나뉘어요. 먼저 좌측 공간 먼저 살펴볼 텐데요. 여기가 메인 거실 공간이에요. 일단 보시면 아시겠지만 층고가 상당히 좋습니다. 기울지도 않고 이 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의 아주 고른 층고, 정말 층고 좋고 굉장히 잘 나온 복층입니다. 창도 다른 곳들보다 큼직하게 나와 있고요. 조명은 여러 개 매립등을 사용했어요.
여기를 거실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여기는 보조 주방도 있어요. 이 보조 주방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이 옆에 냉장고를 두실 수도 있고요. 식탁도 제가 있는 쪽으로 두실 수 있어요. 세대 분리도 거의 가능한 그런 복층이에요. 보조 싱크대를 보면 지금 설치가 되어 있지는 않은데요. 여기 전기 쿡탑 들어올 거고요. 아래쪽에는 싱크대가 있어요. 그리고 위로 수전, 그리고 사각 싱크볼이 있고요. 이 옆에 문이 달려 있는데요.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음, 복층 화장실은 그렇게 넓진 않아요. 적당히 씻으실 정도는 됩니다. 빌라 복층 중에서는 거의 최고로 잘 나왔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계단에서 우측 공간에는 방으로 사용하는 공간이 있어요. 먼저 첫 번째 공간을 살펴보면요. 여기는 문은 달려있지 않지만 방으로 사용하기 알맞은 곳입니다. 커다란 메인등도 있고요. 창도 큼지막하게 달려있고요. 사이즈도 꽤 괜찮아요. 바닥도 강마루를 사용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문까지 달려있는 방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는 방이 두 개, 총 방이 다섯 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층고 굉장히 좋고 고르고요. 사이즈도 아주 좋습니다. 똑같이 주광등. 여기는 창이 약간 작아요. 대신 문까지 달려 있으니까 꽤 사용하기 좋아 보입니다. 이쪽에 문이 있어요. 이쪽은 창고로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방들까지 봤습니다. 마지막으로 테라스를 살펴볼게요. 정말 괜찮은 복층답게 테라스도 아주 잘 나왔습니다. 지금 복층 루프탑 테라스로 나온 모습이고요. 사이즈도 꽤 괜찮은 편이에요. 지금 난간이 강화 유리로 되어 있어서요. 좀 더 시원해 보이고 세련돼 보입니다. 사이즈도 쓸만한 사이즈고요. 지금 전등 보이시죠? 이게 전기시설도 들어가 있어요.
주변이 전원주택과 빌라들 모여있는 숲세권 단지고요. 네, 이렇게 해서 한 층을 단독으로 사용하는 정말 끝내주게 잘 나온 복층 신축빌라 보셨습니다. 문의사항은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빌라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